많은 학생들이 잘 틀리는 문제들 풀이를 하려고 합니다. 중학교 1학년 거부터 할 거예요. 438번 자연수 A, B가 있다. A를 B로 나누었을 때 몫이 8, 나머지가 7이었다. A를 4로 나누었을 때 나머지를 구하여라. 자, A를 B로 나누어서 몫이 8이고 나머지가 7이면 B 곱하기 8 더하기 7 이렇게 A를 쓰죠. 문제는 이제 A를 4로 나누었을 때의 나머지를 구하라는데 이제 이게 A니까 이걸 4로 나누는 거예요. 그럼 우선 이 부분을 4로 나누면 4 곱하기 2 곱하기 B니까 이 부분은 나누어 떨어져요. 더하기. 그 다음에 여기를 4로 나누면 4 곱하기 1하고 3이 남죠. 결국 이제 A라는 수가 4로 나누면 이 부분까지 나누어 떨어지고 3이 남겠죠. 그래서 답 나머지는 3 이렇게 됩니다.